오, 쌍 모너크가 떠버리네. 모너크가 두 개가 나왔어. 오, 147, 148. 아까 주웠던 그 한 방에 147, 148 모너크 나왔던 거. 자, 첫 번째 게 4소켓이 나올까요? 147을 먼저 한번 뚫어보죠. 어? 아, 이거는 빨간 루비였네? 첫 번째 거는 4소켓이 안 나올 것 같아요. 슝? 어우, 4소켓 떴네. 아, 147, 148을 먼저 할걸. 148은? 이것도 4솥? 3솥이네. 148이라고 무조건 4소켓 주는 거 아니죠? 147은 4소켓 줬는데 148은 3소켓이네요. 에이, 처음에 그냥 148에다 할걸.